알리익스프레스 요거 사바요. 가성비 아이디어 제품 best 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행기 좌석 여행용 휴대폰 거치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세계 최초의 매그세이프 평면 마운트로 아이폰 십오 슬래시 십사, 십삼 슬래시 십이 시리즈나 다른 스마트폰과 함께 사용할 수 있어요. 열네 개의 강력한 자석이 내장되어 휴대폰을 안전하게 고정시켜줘요. 여행 중이나 운동할 때 휴대폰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강력한 스프링 클램프와 실리콘 패딩으로 다양한 장소에 쉽게 부착할 수 있어요. 또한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듀얼 조인트로 최적의 시야각을 제공해줘요. 이 제품은 자석이 강하고 안정적으로 휴대폰을 고정시켜주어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답니다. 만약 여행이나 일상생활에서 휴대폰을 편리하게 사용하고 싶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야간 조명 모션 센서 조명 무선 유에스비 엘이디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조명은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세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주방, 침실, 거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하기에 딱 좋아요. 또한 모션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서 사람을 감지하면 자동으로 켜지고 사람이 범위를 떠나면 이십오 초 후에 자동으로 꺼지는 스마트한 기능도 가지고 있답니다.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저렴한 가격에도 놀라운 성능과 품질에 만족한다는 목소리가 많아요. 또한 센서의 작동이 잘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집안의 분위기를 더해주는 좋은 제품이라고 해요. 배송도 빠르게 이루어지고 설치도 간편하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언급하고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야간 조명 모션 센서 조명 무선 유에스비 엘이디 한번 사용해보면 정말 만족할 거예요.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요즘 핫한 이동식 발코니 커피 소파 사이드 테이블. 이 제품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간편한 이동성을 갖추고 있어요. 철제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면서도 가벼워요. 조립도 쉽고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이 편리해요. 거실이나 침실, 심지어 화실에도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도가 높아요. 또한 수납 공간이 없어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추천해요. 이 제품으로 간편하게 커피를 즐기거나 책을 읽는 등 여러가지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가성비도 좋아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 완벽한 인테리어 소품으로 추천합니다.